안녕하십니까. 아, 농사와 택시의 윤유원입니다. 벌써 새해가 오늘이 일월 십팔일인가 뭐 꽤나 많이 날짜가 지나갔네요. 참 정말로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이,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어, 새해 들어서 그 양수 조건이 완화됨으로 인해서, 어, 이미 아마 체험, 체험교육을 교통공단에서 실시하는 체험교육을 마치고, 어, 개인 택시를 양수해서 영업활동에 들어가신 분들도 아마 벌써 있을 겁니다. 또 앞으로도 속속, 어, 이런 분들이 배출이 될 텐데, 교육 내용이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지만, 어, 그 체험교육장에서 교육을 받은 내용과 실제 택시를 양수받아서 시내를 질주하면서 손님을 모시고 이렇게 영업활동을 할 때하고는 아마 많은 괴리감을 느끼실 거라고 사료됩니다. 오늘은, 어, 최근에 그, 어, 사회 저명인사의 그 택시 폭행, 택시기사 폭행 사건이 상당히 그 매스컴을 통해서 많은 일, 일반인들에게 알려져 있는데, 아, 그분은 사실 그 법무부 차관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다 보니까 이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이렇게 된 거지만, 이렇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고, 어, 자체적으로 해결되는 이런 문제들이 술 취한, 어, 승객의 택시기사 폭행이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택시를 한 일, 이 년 이상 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 이 술 취한 손님과의, 어, 그 다툼은 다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 다툼의 정도 차이가 얼마나 심했냐 덜했냐의 차이일 뿐이지 수도 없이 많은 경험들을 다 갖고 있을 겁니다. 저의 경우도 물론, 어, 예외가 아니어서 저도 이제, 어, 술 취한 손님과의 문제로, 어, 어떤 법적인 조치를 취한 경우도 한 두 번 있습니다. 한 번은 남자 승객이고 한 번은 여자 승객이고 그랬는데, 어, 일단 그 새로 택시를 시작하신 분들에게, 에, 말씀을 드리자면, 술 취한 손님과의 트러블이 생기면 판단을 해서 내 스스로 이거 해결할 수 없다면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빨리 생기면.
술 취한 손님은 일단 저는 사실 그 택시를 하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길에서 어, 술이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택시를 잡으려는 손님을 택시들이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가능하면 안 태우려고 애를 쓰는 이유를 이해 못했습니다. 택시가 서비스업인데 저렇게 추운 겨울날 길에서 저렇게 술이 취해서 비틀거리는 손님을 먼저 집 댁까지 모셔다 드리는 게 택시가 해야 할 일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내가 택시를 하니까 왜 택시가 술 취한 손님을 피해 다니는지를 알게 되더라고요. 내 스스로 체험을 해보니까. 저도 처음 택시할 때는 술 취한 손님 먼저 태워드렸어요. 길에서 비틀거리고 있는 손님 손 들면 무조건 태웠습니다. 저런 손님부터 집에 모셔다 드리는 게 택시가 할 일이다. 이렇게 사명감을 갖고 태웠어요. 근데 열 명 태우면 열 명 다 그런 손님은 문제를 일으켜요. 멱살잡이를 하던가 아니면 파출소를 가던가 꼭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걸 몇 번 겪다 보니까 야, 이건 아니다. 내가 저 손님을 안 태웠으면 내가 저 손님하고 싸울 일이 없어요. 그 사람하고 내가 무슨 감정이 있어서 언제 뭐 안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싸워야 됩니까? 안 태우면 안 싸우는데 내가 그 손님을 태웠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힘들어지고 복잡한 문제가 생긴다. 영업도 영업, 영업시간 그런 손님 태우고 정말 둘이서 아웅다웅 하다가 그냥 택시 요금 못 받고 그냥 와버리면 택시, 무조건 그런 손님은요, 택시 요금을 안 받아도 좋으니까 빨리 차에서 내리는 게 상책입니다. 빨리 택시에서 내려만 주면 나는 다시 영업활동을 하면 되니까. 그래서 내려, 내리기만 어떻게 하면 내 차에서 내, 내리게 할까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싸우다 보면. 근데 이게 또 묘한 게 차에서 내리질 않아요. 그냥 버티고 앉아서 내리지도 않고 계속 싸움을 시비를 걸어요. 되도 않은 일로 시비를 겁니다. 참 난감하죠. 결국은 경찰을 불러야 되고 경찰을, 경찰의 힘을 빌려서 해결을 해야 되고, 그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거기서 요금 받고 끝내고 경찰이 이렇게 해결해 주면 다행인데, 행여나 만에 하나 뭐 시비가 붙어서 이리 끌고 저리 끌고 했으면 파출소까지 가야 돼요. 파출소 가서 조서 꾸미고 뭐하고 하면 두 시간 세 시간 그냥 지나가요.
승객하고 택시기사하고 다툼이 생기면 무조건 택시기사가 손해입니다. 무조건 손해예요. 정말 법적으로 가서 어떤 배상을 청구하고 하, 하는 그런 지경까지 가지 않는 한은 무조건 택시기사가 손해입니다. 일을 못하니까 경찰이 됐습니다 하고 가라고 할 때까지 일을 못해요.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파출소 가서 조서 꾸미고, 이게 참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나도 모르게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술 취해서 비틀거리면서 택시를 잡는 손님 보면 피해가게 돼요. 안 태우게 돼요. 태우면 저 손님하고 나하고 또 싸워야 되니까. 그런 손님들은 타면 무조건 잠들어요. 무조건 잠들어. 잠들었다 그러면 그때부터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런 손님들 타고 잠들면 벌써 걱정부터 앞서요. 야, 이거 어떻게 오늘 또 어떻게 해결을 할 건가? 이거 어떻게 할 건가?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어떻게 목적지 가서 이 손님이 정말 깨워서 바로 일어날 건가 안 일어날 건가, 이 걱정이 앞선다니까. 그래서 술 취한 손님 안 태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술 취했다고 해서 다 그런 게 아니에요. 다 그런, 그렇다는 게 아니고 몸을 못 가누고 비틀거릴 정도의 술이 취하면 그런다. 뭐 정상적으로 술 몇 잔 마시고 정신 말짱하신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술 안 취하신 분들, 분들보다 더 좋아요. 근데 술 취해서 자기 몸을 못 가눌 정도의 상태고 어, 이성을 잃고 이러는 분들은 태우면 꼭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탔을 때는 꼭 어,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면 어, 다행히도 빠른 시간 안에 스스로 해결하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빨리 경찰의 도움을 요청해서 일일이 신고를 해서 도움을 요청을 받고 해결을 하도록. 만에 하나 어, 서로 이 몸싸움이 시작되면 그때는 힘들어져요. 몸싸움 했다 그러면 파출소 가서 조서 꾸미고 아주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절대 몸싸움은 피하시고 어, 손님이 폭행을 하면 그 매스컴에 이번에 문제가 됐던 기사처럼 그냥 맞으세요. 맞는 게 현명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그 술 취한 손님을 대처하는 방법은 그렇고, 저 같은 경우도 근데 이게 또 남자 손님은 좀 나아요. 여자 손님은 요즘은 여, 여성, 여성, 어, 여성들도 술들을 만만치 않게 마시기 때문에 술 취한 여성은 더 힘들어요. 남자 승객 같은 경우는 도착했습니다, 일어나십시오. 뭐 오 분 십 분 동안 떠들다 안 되면 뒷문 열고 가서 그냥 흔들어 깨우기라도 하고 이러지만 여성 손님은 흔들어 깨우지도 못해요. 그냥 운전석에 앉은 상태로 뒤돌아다보고 도착했습니다, 내리십시오. 수십 번 외치다가 어쩔 수 없어요. 빨리 파출소 앞에 가서 내려드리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파출소 앞에 가서 깨우세요. 깨우다가 안 되면 경찰을 불-, 불러서 경찰의 도움을 받으시고, 그 골목길에 목적지 그 승객의 집 앞에 골목길 앞에 밤에 새벽 두 시, 세 시 컴컴한 골목길에 세워놓고 차 안에서 아무리 뒤돌아보고 소리 질러봐야 그 손님 안 일어납니다. 나중에 오해받기 딱 참아요. 그러니까 오해받지 않으시려면 몇 번 깨우다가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파출소 앞으로 가세요. 파출소 앞에 가서 깨우고 거기다 내려놓으시고 경찰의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명동 인천에서 탄 손님이 새벽 두 시에 명동 전철역 앞에 내려달라고 해서 명, 명동 전철역 앞에 가갖고 시비가 붙어가지고 요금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제가 도망 다녔어요. 그 새벽 두 시에 명동역 전철 그 넓은 교차로 사거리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도망 다녔어요. 그냥 핸드백을 휘두르고 조인타를 까고, 참 젊은 스물일곱 살 먹었다는데 그런 젊은 아가씨한테 결국은 그 명동역엔 보니까 그 전철역 옆에 포장마차가 있는데 그 포장마차가 거기는 보니까 비닐로다가 투명한 비닐로 어, 천막이 쳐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포장마차 안에서 술 드시는 분들이 그 바깥을 다 보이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술 드신 분들이 포장마차에서 나와갖고 그분들이 신고를 했어요. 딸 같은 여자가 아버지 같은 기사 폭행한다고. 그래서 경찰들이 와가지고 또 명동 파출소 끌려와가지고 거기서 조서 꾸미는데 이 아가씨가 그 파출소 김을 다 파손시키고, 어, 컴퓨터에 그냥 책상 위에서 끌어내서 바닥에 내동댕이 치고, 어, 아가씨가 대단하더라고요. 그, 그래가지고 결국 거기서 조서 꾸며가지고 또 남대문 경찰서로 넘어갔죠.
그 남대문 경찰서에 가가지고 거기서 또 조서 꾸미는데 이 아가씨가 저 뒤에서 그냥 그 책상에 있는 볼펜으로 자기 손목을 팔뚝을 찍어가지고 그냥 형사가 놀래가지고 아가씨 그냥 또 수갑 채워서 뒤에 앉혀놓고 그, 그러는 동안에 새벽 두 시부터 제가 남대문 경찰서에서 조서 꾸미고 나오니까 여덟 시에 아침 여덟 시 그런 일까지 겪었어요. 나중에 뭐 이제 한 두어 달 지나니까 법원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그 변호사라는 사람이 딸 같은 어, 젊은 사람인데 좀 용서를 해주면 좋지 않겠냐, 좀 합의를 해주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때 당시에 감정으로야 너 좀 고생 좀 해봐라 싶은 생각이었지만 사람이 한 두 달 지나고 나서 전화를 받으니까 또 그런 감정은 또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알았다고 합의해준다. 뭐 거리도 있고 하니까 내가 전화상으로 이렇게 할 테니까 그래서 그냥 해주고 말았는데 그래요. 요즘은 여자들이 그런, 그렇게 더 심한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술 취한 손님을 대할 때는 가능한 한 내가 빨리 판단을 해서 내 손에서 해결이 될 수 있는, 어, 정도다 판단이 되면 가능한 한 빨리 해결을 하시고 아니다 싶으면 경찰을 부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합니다. 그래야 뒤끝도 없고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요금, 택시 요금 그냥 안 받아도 돼요. 그거 뭐 얼마가 될지 만 원이 될지 이만 원이 될지 모르겠지만 택시 요금 그거 안 받아도 빨리 그냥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고 다시 영업활동을 계속하는 게 현명하지, 그거 붙잡고 늘어지면 두 시간, 세 시간, 몇 시간 그냥 시간 그냥 보내요. 그게 오히려 더 마이너스니까 아, 술 취한 손님은 내가 해결할 수 없을 때는 빨리 판단을 해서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현명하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